저 뭐 이게 따로 뭘 노력하지 않아도 이렇게 올라가니까 좋으시겠어요?
네. 막 저, 저절로 뭐 해버리니 뭐.
자, 음, 그 앞으로는 어떤 내용을 좀 더 많이 올리실 예정이십니까?
그래도 제 자, 장비 쪽으로 우선적으로 올리고, 거기에 저 뭐에 저 이런 저는 저 이런 생물, 계룡산이니까 이런 생물 같은 거를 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니까 그런 걸 좀 하고 싶고요.
네. 음, 음, 네. 아니, 낚시를 잘 하시는데, 낚시할 때 좀 <laughs> 찍으세요, 좀.
그때는 입지로 했을 때는 동영상을 찍, 찍, 찍으면서 잡으면서 그게 한 번에 안 됩니다.
아이고, 그런 게 대박 나는 건데.
예, 그걸 막 장비를 막 세워놓고 전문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초짜라 그런 게 모릅니다.
네. 예. 제가 삼각대를 하나 사드릴게요. 그런 거를.
삼각대가 아니고 거기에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해서 컴퓨터 컴맹이라.
음. 아이, 컴퓨터 없어도 됩니다.
네.
그냥 휴대폰 해놓고 입질 올 때 딱 세팅 해놓고 찍으시면은 그냥 백만 조회수 나오실 분이에요. 메기를 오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걸 많이 잡으셨죠?
오십은 그래도 작아요.
육십 센티미터.
육십은 이상 돼야죠.
이야, 그러니까 이제 지게차 형님과 낚시 형님으로 아주 히트를 치실 분. 음, 앞으로도 큰 노력, 많은 노력 부탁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음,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더 좋은 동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